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어, 완전 그지 같은 시궁창을 탈출해가지고 지금은 그 인생 하루하루가 행복하다는 어, 그런 쓴이 한분 모시고 왔습니다. 보죠. 제목, 내 편이 아닌 초등신 남편과의 이혼. 그렇게 그지 같은 시댁을 탈출했어요. 그랬는데 헐, 나 없으니까 빌빌 싸고 있네. 아 미친, 완전 개운해. 너무 좋아. 원제, 가난한 시댁에서 탈출, 홀가분한 분 계시나요? 그냥 궁금해서 글 써봅니다. 제목 그대로 가난한 시댁에서 탈출을 했는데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혹시 저 같은 분이 또 있나 해서 글 씁니다. 사실 지금이야 다시 여유를 되찾고 웃는다지만 정말 힘들었어요. 너무나 고통스러웠죠. 솔직히 뭐 가난까지야 저도 이해를 했습니다. 없는 걸 어떡하겠어. 일단 뭐 저도 그걸 처음부터 다 알고 있었던 거고, 물론 개 멍청해가지고 그랬던 거지만 그걸 알고도 결혼했고, 그런 만큼 제 발등 제가 찍은 거니 뭐 처음에는요 불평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했는데, 그랬는데 이게요, 하, 염치가 없는 건 진짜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 거기다가 아예 작정을 하고 달려드는 그런 건 더더욱 안 돼. 진짜 그동안 늘 말로만 듣던 가난한데 염치도 없다 이런 걸 살면서 처음으로 그것도 뼛속 깊이 느꼈고요. 이 사람들 덕분에 인류애까지 바닥을 쳤었습니다. 아 물론 지금이야 다시 원래대로 회복을 했죠. 소위 기생충처럼 달라붙어 피를 빨아대는 통에 가슴속 불타오르던 천년의 사랑도 식어버렸고, 그렇게 결혼생활 대부분이 이 일로 싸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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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싸우고, 그리고 절대 멈추지 않는 당신들의 돈 요구. 돈 줘라 돈! 삼 년 좀 넘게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. 여하튼 그래요. 결국엔 뼈가 녹아내리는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남편과 합의 이혼을 하게 됐는데요. 사실 이혼 안 된다고 하는 거 소송을 걸겠다고 하니까 해주더라고. 그리고 이혼한 지는 일 년 넘었습니다. 그랬는데 이게요, 이혼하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좋은 걸, 이렇게 행복한 걸 왜 그렇게 고민을 했는지 참 바보 같습니다. 아니 솔직히 그래요. 처음엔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. 아, 그냥 내가 조금만 더 참았으면 되는 건데 뭐 이런 어, 그런 자책도 되게 많이 했었고 말이죠. 그런데요, 열심히 직장 생활하면서 뭐 주식도 좀 하고 또 부동산 공부도 하는 등등등 세상에 눈을 뜨면서 제 앞으로 차곡차곡 쌓이는 자산들을 보니까요, 이게 참 뭐라 형용키 어려운 그런 기쁨이 생기더라고요. 인생을 사는 재미가 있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생깁니다.
매일 나가서 일을 하는 거야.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지만 그때는 아무리 열심히 벌어봐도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게. 그러니까 전 남편은요, 우리의 미래 같은 건 단 일도 생각 안 하고 오직 자기 부모님에게 돈 보낼 궁리만 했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 남자 아내로 살고 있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시댁 종년으로 사는 건지 그것도 아니면 평생 노예 계약을 하고 들어온 건지 구분을 못했거든요. 그러다가 이혼을 통해 그런 것들이 싹 사라지고 바로 내가 내 삶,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다른 그 누구도 아닌 오직 나를 위해서 이렇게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게 전에는 전혀 알지 못했던, 아니 상상도 못했던 세상입니다. 무엇보다 내 편이 아닌 남편이랑 사는 것보다는요, 최소 백만 배는 더 만족스럽고 또 행복합니다. 너무 좋아요. 음. 또 이게 좀 웃기는 얘기긴 한데 사실 그렇습니다. 이제는 기대할 사람이 없으니까 실망할 것도 없는 거고 온전히 내 편이어야 할 사람을 남편의 가족들과 함께 공유하며 또 그로 인해 싸우고 거기다가 내 피까지 쪽쪽 빨리다 보니까 제가요 정말 많이 지쳤었나 봐요. 그러다 그걸 다 내려놓으니까 세상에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. 너무 좋아. 미치겠어. 참고로 전 시부모들 저희한테 매달 이백만 원씩 가져가가지고, 참고로 아들한테 백만 원, 또 며느리한테 백만 원 이렇게 가져갔다고 합니다. 가져가가지고 자식들인 우리들보다 훨씬 더 풍족하게 생활하더니 그런 저희가 이혼을 하고 나니까 이젠 답이 없나 봐요. 대출받아 샀던 그 큰 집 팔아버리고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간 모양입니다. 아휴, 진작에 당신들 형편에 맞게 욕심 없이 생활을 했으면 자식 부부도 이혼 안 하고 또 열심히 잘 도우며 잘 살았을 텐데 결국엔 도가 지나친 당신들의 욕심과 무염치로 인해 자식은 이혼을 했고, 아니 당했고, 이제 저한테 뜯어갈 돈이 없으니까 그게 감당이 안 되니 바로 집을 정리했나 봐요. 음. 뭐 당연한 수순이죠. 그런데 이게요, 또 웃긴 게 한번 그 맛을 봐서 그런가 생활 수준을 낮춘다는 게 잘 안 되나 봅니다. 그런 만큼 저희 전 남편 허리가 뽑힐 지경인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원래 본인 부담금 백이었는데 이젠 더 하죠. <laughs> 거의 죽을 맛인가 봐요. 비명소리가 백리 밖까지 들려옵니다. 정말 결혼 생활 동안 단 한 번도 내 편이 되어주지 못했던 사람, 아내인 나를 갈아서 지 부모 봉양을 하려고 했던 사람, 도대체 사랑이 뭐라고 그걸 다 참고 살아온 건지 결국 사람 인생사 다 이렇게 되는 거였네요. 뭐 그냥 그랬다고요. 또 저랑 비슷한 이유로 이혼을 하고 홀가분하게 잘 사는 분이 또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. 아, 그리고 끝으로 제가 이런 일들을 겪으며 정말 온몸으로 깨달은 진리의 말씀 두 개만 쓰겠습니다. 결혼은 신중하게, 이혼은 신속하게. 그리고 부모님 말씀을 잘 듣자.
그럼, 그럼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댓글 일 번. 그렇죠. 부모님 말씀을 잘 듣자. 이게 진리죠, 진리. 이 번. 와, 아들 내외 이혼하자마자 돈 나올 구멍 없으니까 바로 집 팔고 작은 집으로 이사간 거 개소름이다. 삼 번. 저도 그래요. 이혼하길 잘했다고 백 번, 천 번, 만 번 생각합니다. 버티며 살 때는 그냥 그래 뭐 시부모가 다 그런 거지 하고 살았는데요. 이게요, 막상 이혼을 하고 나니까 헐, 이런 미친 진짜 어, 얼마나 홀가분한지 말로 표현 못해. 아우 진짜 야호! 사 번. 저는요, 전 남편이 주식 도박으로 집까지 날려먹고 완전 빈털터리로 이혼했습니다. 악착같이 일하고 운 좋게 집도 마련해가지고 사는데 사실 이 위험한 세상 여자 혼자 이혼녀 딱지를 달고 어떻게 살까 이런 생각만 버리면 행복하게 잘 살아져요. 이거 정말입니다. 오 번. 에휴, 이거 보니까 예전에 알고 지내던 어떤 부부가 생각나는데 그 부부 겨우 투룸 얻어, 얻어 살았거든요. 그런데 시댁에 월 이백오십만 원씩 드리는 거야. 그래서 결혼 육 년 차임에도 불구하고 돈이 없어가지고 아이를 못 낳는다며 웃으며 말하던 게 생각이 납니다. 아니 왜 그러고 사냐 이렇게 물어도 그냥 헤헤 웃고 말던데 이게요, 코로나 전에 연락이 끊겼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잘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부부가 사이는 참 좋았고 남편도 아내도 다 착한 사람들이었는데 문제는 시댁이야. 워낙에 지랄 맞아가지고 거의 뭐 부부 파멸급이었죠. 이걸 보니까 그 사람들이 생각나요. 안타까워. 음. <clears throat> 육 번. 네, 저요. 제 인생 최대의 실수가 결혼이었고 제일 잘한 일이 바로 이혼입니다. 님처럼 말이죠. 아, 그리고 엄마 말씀을 잘 듣자. 참 눈물 나는 말이야. 아이씨, 그지같이 눈가에 똥을 쳐발랐던 이 나란 년. 아우, 그지 같은 년. 칠 번. 저요, 저. 저도 가난한 시대, 거기다가 사업병이 걸려가지고 집을 두 번이나 날려먹은 남의 편과 이혼했죠. 그렇게 두 아이를 데리고 탈출했습니다. 위자료 단 한 푼도 못 받았죠. 이 그지 같은 놈. 지금은 내 집도 있고 아이들과 엄청 행복해요. 아니 그냥 그때와는 삶의 질, 그 수준 자체가 다릅니다. 역시 아닌 건 깔끔하게 버리고 새 출발을 해야 돼요. 그래야 사람이 삽니다. 팔 번. 에휴, 완전 그지 같은 미신에 푹 빠져가지고 이게 다 너희들 잘 살라고 하는 곳이다. 알았냐? 이러면서 매달 백만 원씩 달라던 미친 할매가 바로 내 전 시모야. 게다가 지 아들한테는 절대 말하지 말라고 했죠. 진짜 완전 노답인 할매였는데 굿도 노답이야. 안 돼. 그러다 나중에 지 아들, 그러니까 전 남편이죠. 지 아들 이름으로 제가 모르는 빚을 몇 천만 원이나 만들고 이자는 나 몰라라. 결국 여기서 터져가지고 속전속결로 이혼을 했는데요.
지금은요, 웃는 일밖에 없어요. 너무 좋아. 음, 구 번. 진짜 잘했어요. 전 남편이 쓴이한테 얼마나 잘했든, 또 정이 얼마나 들었든, 뭐 천년의 사랑이든 뭐든, 어? 얼마나 잘생겼든 그런 거 아무짝에 필요 없고 결국엔 다 부질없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저런 남자, 저런 집안이랑은 엮여있는 것 자체가 인생 낭비고 시궁창에 처박혀 있는 거죠. 잘 탈출하신 겁니다. 십 번. 아, 그냥 다 됐고 쓴이 축하해요. 잘 먹고 잘 사세요. 역시 콩깍지를 깨 부수는 데는 어, 돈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어. <laughs> 이래서 사람이 돈을 많아야 된다니까. 어. 돈 많이 벌고 싶습니다. 좋아요 팍팍 눌러주세요. 음, 감사합니다.